다음은요. 아기한테 한두 가지 말을 해야지 한꺼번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지 말라는 얘기인데요. 하루에 한두 단어, 중요한 단어, 그것을 어떻게 해요? 천천히 또 띄워서 또 또박또박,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가능하면 표준어를 사용해서 얘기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책을 읽어줄 때도 마찬가지예요. 가능하면 우리 엄마들이 문장들을 쭉쭉 읽어가지만 그 중에 보통 생활과 연계되어서 내가 지금 놀이로 활동하고 있는 문장이나 단어가 나온다고 할 때에 그런 것들은 천천히 끊어서 띄워서 아이들한테 읽어주면 도움이 되겠죠. 생활과 연계해서 책 안에서도 아이들이 놀이로 배울 수 있게 될 테니까요. 그 다음에는요, 그림책 역시나 여러 종류보다 한두 종류를 가지고 꾸준히 반복적으로 읽어주면 좋다는 겁니다. 사실은요, 영아 때는요, 책을 막 많이 읽어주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한 종류, 예를 들어서 한 권의 책을 일주일 정도, 혹은 두 권의 책을 일주일 정도, 그렇게 천천히 아이의 정서를 봐가면서 아이의 표정을 봐가면서 그리고 아이의 욕구를 봐가면서. 엄마가 책을 읽어주는데 아이가 싫어할 수도 있어요. 엄마 목소리가 듣기 싫은 게 아니라, 그리고 이야기가 재미가 없는 게 아니라 피곤한 거죠. 그만 듣고 싶은 것. 엄마, 나 너무 많은 정보가 들어오고 있으니까 지금 피곤하거든요. 나중에 읽어주세요. 그런 표정들을 엄마들이 좀 봐서, 아, 우리 애가 피곤해하는구나. 그러면 알았어, 오늘은 여기까지 딱, 이럴 필요가 있으신 거예요. 야, 읽기 시작한 책인데 끝까지 읽어야 될 거 아니야? 그거는 <laughs> 어른들의 정서인 거죠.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빨리빨리 습득하지 못하니까 천천히 기다려주면서 동화책 한 권은 가능하면 며칠을 두고 반복적으로 해주면 좋겠다 하는 겁니다. 사실은 여러분, 어른들이 봤을 때 한 2분 정도만이면 다 읽어낼 수 있을 것 같은 동화책도요, 아이들 눈에 봤을 때는 너무나 많은 정보가 담겨 있어요. 한 페이지에만 해도요, 뭐 한 아이들이 보는 영화가 보는 것 한 문장, 두 문장 정도라면 그 문장 안에 단어는요, 벌써 한 6개, 5개, 7개? 그 정도면 애들 한 달 내내 볼 수 있는 것이 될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오늘 엄마가 입에 대한 이야기를 생활에서 나누었다. 근데 동화책에도 마침 입이 나왔다. 그러면 그 동화책 안에 있는 입과 우리가 나누었던 입과 이렇게 연계해서 이야기를 해주면 동화책을 너무 급하게 읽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책 내용은요, 다급하게 읽어주면 아이의 성격이 급해진다고 하죠. 일단 엄마가 급하면 애들은 급해요. 그건 뭐 당연한 얘기인 것 같아요. 그죠? 뭐 동서고금 다 막론하고 심지어 동물들의 사회에서도 그리고 또 혹은 뭐 곤충들의 사회에서도 엄마가 급한데 아이가 느긋하더라 하는 예는 극히 드물어요. 그럴 때는 진짜 아빠가 너무 느긋하고 타다거나 엄마가 급한데 할머니가 양육을 해서 할머니 손으로부터 자란 아이니까 아이는 느긋하다거나 그럴 수 있지, 대부분은 엄마의 성향을 아이가 닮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동화책을 읽어줄 때도 엄마가 좀 천천히 기다리면서 읽어주시면 우리 아이들이 곧 엄마의 속도에 발을 맞추게 될 겁니다. 다음 얘기는요. 엄마의 목소리로 들려주는 놀이를 제일 먼저 한다. 네, 아빠 목소리는 안 돼요? 되죠. 물론 되죠. 특히나 요즘에는 뱃속에 있을 때 아빠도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엄마 아빠가 뱃속에 있을 때부터 자주 대화를 나누었다면 이 아이는 아빠의 목소리도 굉장히 친숙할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들려주는 이야기도 굉장히 아이한테는 도움이 된답니다. 그러니까 아빠들께서는 엄마 얘기가 중요하다더라 하고 양육을 방해하지 마시고 아빠도 적극적으로 열심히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엄마의 목소리로 들려주는 동화, 놀이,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다음에 물건을 보여주고 만지면서 사물을 구별할 수 있도록 능력을 키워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실제로 아이들한테 여러 가지 사물을 직접 보여주고 만져보게 하는 것, 그것만큼 아이들 발달에 큰 도움이 되는 것은 없어요. 특히 얘가 뭐 생후 한 2주쯤 지나고 나면 손을 꽉 쥐잖아요. 태어날 때 이미 애들은 주먹을 쥐고 태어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철학적으로는 이런 얘기를 하죠. 주먹을 꽉 쥐고 태어났다가 주먹을 펼치고 죽는 인생이더라.
모든 것을 가질 것처럼 욕심을 가지고 태어났다가 공수래 공수거. 결국은 아무것도, 죽는 순간에 아무것도 가지지 않고 죽게 되더라 하는 건데, 어쨌든 우리 애들이 주먹을 쥐고 태어나요. 네, 요거는 물론 이렇게 뭐 손의 뭐 감각이라든지 뭐 근육을 키우기 위한 것도 있겠지만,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손 안에는요, 다른 그 어디보다도 많은 감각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손을 자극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답니다. 그래서 그 처음에 이렇게 손을 움직일 때는요, 손을 이렇게 쥐고 있을 때, 요때 처음 한 일주일은 그냥 쥐고 있게 두시고, 일주일쯤 지나서부터는요, 뭔가 하나 끼워 보세요. 처음에는 어머님들, 우리 애 키워본 어머님들 다 아실 거예요. 어떻게 해요? 엄마 손가락을 넣었더니 엄마 손을 꼭 쥐는 걸 느껴요. 그죠? 아, 그때 저도 참 그게 잊어버려지지 않는 추억 중에 하나거든요. 애 손가락 손을 넣었는데 요만한 손이 엄마 손을 꽉, 그때는 막 마치 아기랑 무슨 대단한 교감을 하는 것처럼 전율이 오고 막 자극이 오고 그렇잖아요. 이 아이가 엄마를 알아보고 손을 잡아주는구나. 근데 뭐 엄마를 알아보고 손을 잡아주는 건 아닙니다만, 어쨌든 그게 아이와 엄마의 첫 쾌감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손을 넣었다가 그 다음번에는 조금 따뜻한 거, 그 다음에 되게 부드러운 거, 그리고 좀 촉촉한 거, 그리고 약간 찬 거, 이런 것들을 차례대로 바꾸어가면, 하루에 몇 개씩 하지 마시고 며칠에 한 번씩 바꾸어가면서 이렇게 자극을 주면요, 손에는 워낙 많은 감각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의 뇌를 깨우고 자극하는데 큰 도움이 분명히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얘기했듯이 우리 엄마들이 아이들한테 다양한 물건들을 보여줄 때 그냥 보여만 주지 마시고 보여주면서 여러 가지 놀이를 하죠. 자, 이거는 맞아, 이건 베개야. 자, 베개. 뭐 어떻게 하는 걸까? 맞아요. 아, 푹신하네. 이렇게도 하지만 먼저 손에 한번 만져볼 수 있도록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고 이렇게 만져보고, 와, 부드럽구나. 야, 푹신하다. 와, 촉촉하네. 오, 따뜻해. 자, 이런 감각들을 깨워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말로 표현을 해주시면 아이들이 이 감각을 느끼면서, 아, 그게 바로 이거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더 중요한 건 그런 걸 할 때 어머님들 표정이 함께 가면 더 좋아요. 와, 폭신하구나. 오, 차가워. 와, 뜨거워. 에이, 뭐 이런 것들.
우리 어머님들 책 읽어줄 때 동화책 읽어준 것도 되게 힘들어하는 엄마들이 있고 아이들한테 얘기하는 것도 참 힘들어하는 엄마들이 있어요. 그리고 무표정하게 그냥 아이와 대화 없이 해야 될 일만 하는 엄마들이 있는데 그래도 불구하고 아이들은 엄마를 좋아해요. 애기들은 그래도 엄마를 좋아해요. 그런데 한창 그 뇌가 자라고 호기심이 왕성할 때 이 아이들한테 가능하면요, 엄마들의 다양한 어휘와 그리고 엄마들의 다양한 표정, 엄마들의 다양한 모습들은 이 아이들을 자극하는 데 굉장히 큰 요인이 되어지거든요. 아까도 말했지만 아이들은 태어날 때 각자 다른 능력을 가지고 태어나요. 각자 다른 성향을 가지고 태어나고 각자 다른 능력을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 맞거든요. 그렇지만 우리 엄마들이 어떻게 아이들을 가르치느냐, 특히 이 시기에 아이들을 어떻게 엄마들이 놀아주느냐에 따라서 이 아이들의 능력이 어떻게 다르게 개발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엄마들은 이 아이의 능력 개발자다라고 생각하시고 좀 부끄럽고 쑥스럽겠지만 아이의 여러 가지 것들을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엄마들 화이팅입니다.